주한미군도 포천 폭격 사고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어. 지난 6일 발생한 포천 민가 오폭에 대한 명확한 진상규명, 성역 없는 수사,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12일 오후 2시 국방부 앞에서 열렸습니다. 경기북부평화시민행동, 촛불행동, 포천깨시민연대 등 14개 단체와 국민주권당이 공동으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포천 폭격 사고 진상규명, 책임자를 처벌하라, 국민 생명 위협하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하라 등의 구호를 외치고 기자회견을 시작했습니다. 권오혁 촛불행동 공동대표는 민가에 낮게 비행하는 경우는 주한미군밖에 없다고 한다. 한국군은 그렇게 낮게 날지 않는다. 마을 주민들도 비행기가 그렇게 낮게 난 경우를 못 봤다고 한다라면서 한국군만 아니라 주한미군 공군도 이번 사고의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사건 당일 한미연합훈련이 아니었는가, 작전 지휘권은 누구한테 있는가, 주한미군에 있다라며 한국에서 일어나는 훈련 중에 특히 한미가 함께한 훈련에 대한 최종 책임자는 주한미군 사령관이다. 그렇다면 주한미군 사령관이 공식적으로 사과해야 하는 것 아닌가라고 목소리 높였습니다. 권 공동대표는 한국은 지금 윤석열 탄핵 심판을 앞두고 있다. 윤석열 정권은 한반도의 대규모 전쟁을 불러오려고 했던 정권이라며 내란 사태, 전쟁 도발 사태에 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가 완전히 처벌되지 않았는데 북한을 상대로 하는 군사훈련을 버젓이 한다는 것은 미국이 내란 사태를 지지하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마을에 가서 주민들을 만나고 피해 복구 사업 및 진상규명을 위해 활동해 온 박준의 국민주권당 상임위원장이 발언했습니다. 박 상임위원장은 이번 사건의 진상을 명백히 밝혀야 근본 대책을 마련할 수 있다라며 공군은 일선 부대장들과 조종사들의 징계로 마무리하려 한다. 이것은 꼬리 자르기이다. 민관이 함께 참여하는 객관적이며 중립적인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박 상임위원장은 포천에 대규모 사격장이 세 곳이나 있다. 승진 사격장, 다락대 사격장, 미군 전용인 로드리게스 사격장이 있다. 로드리게스 사격장은 아시아에서 제일 큰 곳으로 아시아 주둔 미군들이 전부 다 이곳에 와서 폭격 훈련을 한다라며 사격 훈련 사고로 마을 주민들의 피해는 계속됐다. 대북 강경 대응을 위해 한미 연합훈련을 과도하고 무리한 방식으로 계속 진행하면 주민들의 피해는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을 주민들 증언에 따르면 윤석열 집권 이후에 아주 큰 규모의 실사격 훈련이 계속되었다고 한다라며 미국과 한국의 대북 강경 전쟁 세력들이 한미연합훈련을 빌미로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것이 이 사건의 근본이고 마을 주민들과 우리 국민을 죽음의 공포로 몰아넣는 근본 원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요구하는 상징의식을 하고 기자회견을 마쳤습니다.